네, 낙서까지 했는데 <clears throat> 이 낙서의 팔괘, 선천팔괘가 또 따로 있어요. 복귀팔괘라고도 하고 선천팔괘라고도 하는데 그냥 알고 계시면 좋아요. 여기서부터 돌아가요. 자, 일건천, 이태택, 삼리화, 사진내, 사진내. 이쪽으로 넘어가요. 오손풍, 육감수, 칠간산, 그다음에 팔곤지. 이렇게 해서 일은 수성이라고 했잖아요. 생명이잖아요. 정자, 난자, 물이 만나서 생명을 이룬다. 그런 수의 개념이죠. 그래서 제일 먼저 사람이 생명이 물이 만나서 잉태돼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시작이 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 그 다음에 곤이 여기 있죠. 생명이 나와서 제일 먼저 만나는 게 어머니예요. 엄마가 있어야지 그 생명이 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복귀팔괘에 곤을 끌어들여서 엄마가 아이를 낳는다. 아이는 엄마와 만난다. 같이 짝이다. 음양의 짝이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치가. 그 다음에 9가 가장 이제 끝나는 숫자잖아요. 가장 높고. 그러니까 사람이 1부터 아이가 막 기어다니다가 학습을 하고 어른이 돼서 배운 것을 실천하면서 모범이 되고 세상에 빛이 되는 걸 나눠주고 또 자기도 부모가 돼서 또 더 큰 사랑을 나누고 아이를 또 이렇게 키우면서 자기도 또 성장을 하고, 그다음에 돈이 돌고 땅을 사고 이제 나이가 이제 9 꽉 차면은 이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제 하늘 세계로 가야 되니까. 그게 정리를 하는데 이 구라고 하는 의미는 쌓는다라는 의미예요. 쌓았는데 가장 높은 수를 의미해요. 그래서 이제 절에 가면은 그 탑이 있잖아요. 탑의 제일 꼭대기를 상징하는 게 구예요.
그래서 9가 되면은 이제 열반을 하는 거죠. 하느님의 세계로 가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하나님이 되는 거죠. 근데 나이가 90이 됐다고 다 9를 의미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어르신이 있고 노인네가 있잖아요. 그 노인네도 사회에 도움이 안 되고 병치레만 하고 보기도 안 좋고, 노인이 보기 안 좋은 그 모습을 다 증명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잖아요. 본인도 힘들고 사회도 힘들어지잖아요. 그런 사람은 죽어서 어떻게 하나님이 돼요? 그 업이 그렇게 그런 업으로 살았는데, 자신이 빛이라는 것을 알고 그거를 세상에 나눠서 애들이 성장하듯이 이렇게 성장을 계속해야지. 1, 2, 3, 4. 이 3에서 4까지는 육체가 성장하는 거예요. 계속 뼈대하고 계속 살이 붙잖아요. 그 다음에 머리가 성장을 하잖아요. 그런 육체적 성장 또는 머리가 모든 걸 이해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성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4에서 5로 넘어가고 6, 7로 가게 되면은 이제 음의 성장이에요. 이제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성장, 자기의 영혼 개발, 죽어서 가지고 갈 수 있는 오직 하나. 뭐죠? 돈은 아니고, 집도 어떻게 가져가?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영혼, 원래에 가지고 태어난 거야. 그 영혼을 1부터 해서 계속 성장을 시킨 사람이 그 영혼을 가지고 하늘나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건천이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 아까 복희 팔계시. 일건천. 일건이 이제 하늘이잖아. 고는, 팔곤지, 고는 땅이고. 그래서 여기 어머니, 여기는 아버지. 아버지인데 이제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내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한테로 간다. 그래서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된다. 그런 그 숫자는 인간의 성장과 성숙과 완성을 의미하는 거지 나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나이 먹었다고 다 하나님이 되고 다 천국 가는 건 아니죠. 부처님한테 낸 돈이 많다고 천국을 가나? 그쪽 얘기고. 교회에 뭐 돈 많이 내고 전도 많이 했다고 가나? 그런 종교적 개념이 아니라, 뭐를 많이 했냐는 개념이 아니라, 너가 의식적으로 이 세상에 성장을 해서 너를 자식을 완성시키듯이 너를 완성을 시켰냐라는 걸 보는 거고, 완성이 됐으면 세상에 사주를 보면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내가 돈 벌려고 직업적으로 보는 경우도 있고, 뭐를 나눴느냐, 이런 관점이에요. 자기 성장과 자기가 나눈 업의 관점, 그거를 이제 위에서 알아서 이제 측정을 하는 거지, 무엇을 믿었다고 가고 그게 아닌 거지. 그 위에 그 상위 개념에 있는 거는 자기의 얼과 빚과 나눔. 부. 예, 그런 의미로 이렇게 복귀팔계가 이루어지는 거고, 이것을 동그라미로 그리면은 나경이 되는 거예요. 나경. 원이잖아요. 근데 이름을 나경 또는 패철이라고 해요. 원이니까 나경원, 나경원 아니에요. 그냥 나경. 그래서 이것의 근본을 해가지고 여기서 다 나가는 거예요. 풍수 나경도 나가는 거고, 구성학도 나가고, 다른 팔계 주역도 다 여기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알면은 뭔지 어떤 운명학을 공부해도 다 알 수가 있어요. 이걸 알면 빠르지. 사주도 빨라요. 그래서 이거 하는 거예요. 보통 사주 가르칠 때는 이제 초중고가 있죠. 이론 먼저 가르치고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응용하고 풀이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잘 안 가르쳐. 어렵거든. 복잡하고. 이거 몰라도 되거든. 이거는 많이 안 하는데 그냥 보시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나경 8개 이렇게 돌아가고, 여기에 사주 22 천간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한 거예요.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가 갑묘을이 돼요. 그 다음에 진손사, 병오정, 경신유.
경유신이다. 술, 건, 해, 임자계. 나경 보면 이렇게 똑같이 서 있어요. 근데 이제 사주로 보면은 보세요. 여기가 이제 목성이고 동쪽이니까 갑묘을에 이제 왕지가 들어가잖아요. 묘, 오, 유, 자, 자, 오, 묘, 유. 그러니까 다시 자, 오, 묘, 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갑, 을, 병, 정. 무기는 여기 있어요. 무기, 경, 신, 임, 계, 자. 축간인, 축간인, 자, 죽, 축, 인, 묘, 진, 사, 오, 민, 신, 유, 수, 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즘 이제 일이 많아가지고 목을 많이 써가지고 목이 좀 잠겼어요. 그래서 며칠 쉬었는데 앞으로는 좀 부지런히 개근상을 탈 정도로 출석을 꼬박꼬박 할 정도로 매일 저와의 약속을 해보겠습니다. 최소 매일 한 편을 올릴 수 있도록 기도가 아닌 실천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